호시 형이 한창 운동을 할 때 운동을 막 하고 와요. 운동을 하고 와서 야, 디노야. 그래가지고 만져봐. 이러면 딱 만져. 오, 진짜 땡땡해. 그 다음날 또 운동을 했어. 야, 디노야, 뭐 달라졌지? 사실 하루 만에 이렇게 운동이 돼서 펌핑이 되지 않거든요. 네, 그런 막 그 자랑을 하고 싶어하는 그런 형인 것 같아요.
요즘에는 몸이 안 좋아져서
요즘 민규가 좀 많이 하죠.
민규가 많이 하죠.
네. 민규 거울 앞에서 상의탈의하고 서있어 이러고.
민규 어깨 많이 넓어요.
도겸이 형은 또, 도겸이 형 하면 허벅지 아닙니까?
아, 꿀벅지죠, 꿀벅지.
말벅지.
아.
여러분.
사실 도겸이 형 스트레칭을 같이 제가 하면서 시켜줄 때가 있어요. 잘 못 늘어나가지고 제가 도와주는데, 야, 이게 있잖아요. 보통 스트레칭 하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근육에 힘을 빼죠? 이 형은 빼지를 못해요.
근데 도겸이는 나는 이 허벅지가 너무 부러운데 도겸이는
아, 유연하지가 않아요, 원래.
예.
자꾸 아, 허벅지 싫어 막 이러고.
아, 너무 두꺼우니까.
좋지 않아요? 그쵸? 저도 너무 부럽거든요.
좋아? 너무 좋아? 뭐 너무 좋다면 뭐.
너무 좋아. 여러분 얼마큼 좋아? 아, 예. 자, 도겸씨 허벅지 절대 빼지 말아주세요.
네.
알겠죠?
알겠습니다. 안 빠지거든요.
도겸씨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영원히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인터넷에 도겸 허벅지 한 번씩만 더.
아, 도겸 치면 영화 검색 허벅지 떠요. 도겸 허벅지.
좋네.
네, 부끄럽습니다.
아니에요.
네.
뭘 부끄러워요. 남자답게 멋있는 거죠.
네. 민규 형은 몸이 좋아요, 그냥. 네.
아, 민규 오늘 상의탈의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갑자기 이렇게 상의탈의 시키는 거예요?
정말 민규 형은 운동에 관해서 노력을 너무 많이 하는 형이에요.
어제도 같이 민규랑 게임했는데 하다가 게임한 도중에 막 복근 운동하면서 게임하고 막 그래요.
그래가지고 노력을 많이 한다.
아, 그랬군요.
노력을 많이 하는.
도겸 씨는 요즘 어떤 운동하세요?
네. 아, 죄송해요. 제가 노력을 많이 하는 놈이라고 했어요?
저요. 저는 손가락.
아, 많이 하는 사람이요. 죄송해요.
게임 그죠?
저는 형이기 때문에 절대.
본인 캐릭터로 운동을 많이 시키는 것 같아요. 우리끼리 얘기하는 우리끼리 아무도 안 듣는데.
맞아요. 네. <laughs>
안 그러죠?
여러분들은 운동하세요? 운동하셔야 돼요. 저희는 저희 세대는 이제 100세 시대 아닙니까? 저는 앞으로 100세까지 살 거라는 생각이 있어요.
아, 도겸 씨 운동화 있으세요?
아, 저 운동화 있죠.
아, 네, 있습니다.
예, 예.
준 씨 안녕하세요.
준영 같은 경우는 정말 대단한 게 같이 그 필라테스를 한 받은 적이 있는데 선생님께서 예, 맞아요.
정말 대단합니다. 같이 우리가 또 필라테스를 배우는데 뭐 코어 운동이나 이런 게 저의 선생님이 특히 저는 엉덩이 근육에 좀 굉장히 신경 많이 써요.
너무 완벽하다. 고 준영한테. 예. 아, 되게
정말요?
엉덩이 근육이 뭔가 몸의 중심이랄까?
좋아하시네요. 예, 좋아요.
아, 저희끼리 얘기하고 있는 거니까 무시하셔도 돼요.
네, 무시하셔도 돼요.
아, 근데 그러면 잘 안 들려요, 형.
아, 그래요?
목소리 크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어요.
우렁차게 해주세요, 우렁차게.
우리가 마이크를 좀 뺄까요?
혹시 삐지신 거예요?
네.
아, 그래요?
아, 삐졌어요.
자, 네, 미안합니다.
그럼 미안해요. 사과할게요.
풀렸어요.
아, 그래요?
아, 자, 우리 막내 잘 삐지고 잘 풀리는 성격 너무 좋거든요.
네. 네. 아, 네.
뒤에서 준영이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운동 얘기를 하니까.
네, 평소에 안 하던 거.
네.
아, 디에이씨 안녕하세요. 아, 네. 줄이 좀 짧죠?
네, 안녕.
네. 자, 디에이씨.
네.
팬분들께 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시지만, 혹시 어떤 얘기를 하고 싶으세요?
이게 제가 한국어 못하는지 아니면 형 한국 사람 아니?
제가 한국말, 아, 죄송해요, 제이씨.
왜 이렇게 표현이 못하지? <laughs>